안녕하세요. 은혜의 삼행시 조순옥 권사입니다. 이제 또 열심히 달려왔더니 한 주간의 끝인 금요일입니다. 그죠? 마음이 조금 편안하고, 그죠? 이렇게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뭐 자녀 교육, 뭐 부부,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오늘 마지막으로 어, 디엔에이에 대해서 어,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디엔에이는 우리 인간의 몸을 이루고 있는 그런 전체 설계도라고 그럽니다. 그죠? 우리 많이 들어봤다, 그죠? 뭐 드라마 같은 데서 뭐 불륜을 뭐, 어, 잡기 위해서 뭐 칫솔을 갖고 가고 막 머리카락을, 어, 뭐 주워가고 하는 그런 걸 많이 봤다, 그죠? 그래서 그 디엔에이를 살펴보면 그 디엔에이를 보면 그 부모를 닮는다는 걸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의 체형이나 그 다음에 부모의 뭐 성격이나 얼굴이나 뭐 그런 것들이 성품이나 이런 것들이 부모를 많이 닮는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이 자라나고 나서는 또 부모의 말하는 그런 것들도 우리 아이들이 그대로 배워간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 부모의, 부모가 하는 것 따라서 우리 아이들이 영혼까지도 달라진다. 그래서 우리 보니까 뭐 모태신앙, 모태신앙하고 하는 걸 들어봤잖아, 그죠? 그래서 요즘 모태신앙이 못한다는 신앙, 모태신앙이라고 이렇게 우스갯소리도 있, 있지만, 그래서 그 디엔에이가 영혼까지도 좌우한다, 좌우하게 된다. 이제 그렇게 말하는 그, 그, 그렇게 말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신부된 우리는 그럼 어떤 디엔에이를 가져야 될까? 그죠? 그래서 가만히 보면 우리가 그 뭡니까? 나무를 보면 멀리서도 사과가 달려있으면 어, 저거 사과나무구나. 멀리서도 포도가 달려있으면 저거 포도나무구나 하고 우리가 금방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어야 아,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성품을 보면서 아, 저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신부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을까 하고 볼 때에 저는 가만히 보니까 우리 잘 아시는 성령의 열매가, 그죠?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그 다음에 자비와 양선과 그 다음에 충성과 온유와 절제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성령 받은 사람들이 뭡니까? 맺을 수 있는 귀한 열매라고 우리 얼마나 많이 배웠습니까? 그래서 그런 열매들이 있어야 어, 예전에는 뭡니까? 온유하지 못한 사람이 막 불같은 사람이 베드로와 같이 막 다혈질이고 불같은 사람이 정말 거꾸로 매달려 죽는 베드로의 모습 온유한 것 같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참 그, 어, 마음에 희락 기쁨이 없었는데 늘 불평불만이고 가진 거 많이 있지만, 어, 불평불만을 하던, 어, 그런, 어, 사람이 이제는 참 가진 것 없어도 뭡니까? 그죠? 어, 그 뭡니까?
어, 기쁨을 소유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우리가 가져야 되는, 어, 디엔에이는, 하나님의 디엔에이는 성령의 열매. 거기다가 저는 이렇게 딱 보니까 이렇게, 어, 사회생, 어, 이렇게 직, 어, 어, 사회를 살아가고 <laughs> 세상 생활을 하고 이렇게 할 때 보니까 참 용서도 너무 많이 필요한 거예요. 용서도. 음, 예수님도 그죠? 얼마나 성경에 보니까 달란트 비유로도 용서도 많이 하시고, 어, 이 일곱 번씩 일곱 번까지라도 뭡니까? 용서하라. 그런 것도 오른쪽을 때리면 왼쪽으로 돌려서 또 왼쪽도 하라. 뭐 오리를 가게 하면 십리도 가라. 우리 하나님은 너무너무 용서의 말씀을 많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어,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저는 열매는요, 용서가 참 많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용서를 하고, 그 다음에 참 믿는 사람은 정직해야 되겠더라고요. 제 주위에서 보니까 정말 어떤 사람은 권사라고도 하면서 꾹꾹 누지르면 거짓말이에요. 얼마나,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하는지. 근데 성경에 보니까 거짓은 뭐랬습니까? 마귀의 아비라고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직하고, 정직도 정말 우리 믿는 사람의 디엔에이는 정직이 있어야 되겠다 생각. 그 다음에 경건한 모습, 경건. 그렇잖아요. 구별되는 게 우리 믿는 사람의 디엔에이에서는 정말 필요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절제. 절제는 뭐 믿지 않는 사람들도 절제를 잘하는 사람이 성공하고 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도 절제를 해야지. 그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고 하나님께 시간을 드릴 수 있고 하는 절제도 정말 우리 뭡니까? 예수님을 닮은 우리는 우리에게 있어야 할 디엔에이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면에 돌처럼 단단하게 굳어있는 그런 삶의 중심에 그렇게 돌처럼 단단하게 잡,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어, 단단한 것들이 정말 열어지지 아니하고 아무 누구도, 어, 정말 그 뭡니까? 그것들을 풀어주지 못하는 그렇게 단단하고, 어, 그런 악한 것들이 정말 예수님의 성령이 들어가고 예수님의 디엔에이가 있을 때 그런 것들은 정말 순식간에, 어, 없어지고 또 그런 것들 디엔에이가 충만해졌을 때는 그런 것들이 시간은 걸리지만 꼭 열매가 맺어진다는 그런 것을 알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이제 한 주간 잘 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한 주간 삶을 뒤돌아보면서 난 어떤 것에 제일 그 열매를 맺었나? 오래 참았는가? 아니면 온유한 생활을 했는가? 절제를 했는가? 기뻐했는가? 그런 거를 생각하면서 한 주간 끝에 모습을 한번 뒤돌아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어 이제 금요일 끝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디엔에이에는 예수님의 어떤 디엔에이가 있을까? 우리의 디엔에이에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디엔에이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보는, 깊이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를 보고 예수님을 보게 하고 우리를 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신과 역사하심이 있어진다면 그것만큼 하나님과 우리 그 뭡니까 주님 앞에 기쁨이 안, 아닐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를 보고 예수님이 나타나고 우리의 행동과 성품을 보고 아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이 저렇구나 하는 디엔에이가 있어야 되겠고 그런 열매를 맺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올 한 달 정말 다음 주 있지만 어, 다음 주에는 또 용서에 대해서 참 여러 가지로 어, 예, 이야기도 많고 이제 경험도 많고 있는데 그런 것들 나눠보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뭡니까 예수님의 디엔에이가 무엇인가, 우리에게는 어떤 것이 있는가, 없다면 난 어떤 것에 가장 약점이 있다. 저는 약점이요, 오래 참는 거. <laughs> 오래 참는 거, 그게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오래 참는 거. 그래서 그거를 많이 단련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왔는데 어, 정말 오래 참지 못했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그런 어, 충만함을 받고 그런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많은 단련을 통해서 이제 오래 참는 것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디엔에이가 가장 부족하며 어떤 디엔에이가 가장 충만한지 보시고 부족한 거는 조금씩 고쳐나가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예수님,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에 대한 어, 삼행시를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백삼십팔 쪽에 김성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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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김시습은 사육신의 시신을 손수 묻어주는 의리 있는 사람이었고, 성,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혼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우신 화, 화목제물의 사랑이십니다. 아멘. 맞다, 그죠? 김시습은요, 사육신을 시신이 그 막 흩어져 있었는데 아무도 손 못 대게 했거든요, 수양대군이. 그런데 그, 그 시체를 싹 그 묻어주고, 응, 그렇게 한 의리 있는 사람이었어요. 김성화, 김성화, 김시습은 사육신의 시신을 손수 묻어주는 의리 있는 사람이었고, 성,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혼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우신 화목제물의 사랑이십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는요, 백오십이 쪽에 진희중, 진희중, 진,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희, 희망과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중, 중보자 되심을 믿어야 영생에 이르리. 아멘. 진희중, 진희중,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희망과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중보자 되심을 믿어야 영생에 이르리. 다음은요, 백오십사 쪽에 전용우, 전용우, 전, 전에도 계시고 지금도 계시고 이후에도 계실 주님은 용, 용사의 칼을 차고 휘두르는 분이 아니요. 우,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부활하사 오늘도 죄 사함을 간구하시는 분입니다. 아멘이다. 그죠? 예수님은 어, 하늘에 올라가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오늘도 우리를, 어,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분입니다. 그죠? 전용우, 전용우, 전에도 계시고 지금도 계시고 이후에도 계실 주님은 용, 용사의 칼을 차고 휘두르는 분이 아니요. 우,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부활하사 오늘도 죄 사함을 간구하시는 분입니다. 아멘. 백오십구 쪽에요. 유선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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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유월절 어린 양 되신 나의 주님, 선, 선한 목자 되신 살아계신 나의 주님, 예, 예수님, 당신은 나의 왕, 나의 주님, 나의 구원자입니다. 부르시는 그날까지 변치 않는 고백되어지게 하소서. 아멘. 그죠? 우리가 부르시는 그날까지 예수님을 나의 왕, 나의 주, 주인, 나의 구원자라고 고백되어지는 것이 변하지 않는 그런 어, 기도가 우리의 평생의 기도인 것 같습니다. 유선예, 유선예, 유월절 어린 양 되신 나의 주님, 선한 목자 되신 살아계신 나의 주님, 예수님, 당신은 나의 왕, 나의 주인이, 주인, 나의 구원자입니다. 부르시는 그날까지 변치 않는 고백되어지게 하소서. 아멘.
오늘은요, 어, 좋은 주말을 어, 맞이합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의 자녀, 예수님의 어, 신부된 우리는 어떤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어야 될까? 디엔에이를 살펴보면서 부족한 디엔에이가 무엇이며 어, 충만한 디엔에이가 무엇인가 살펴서 부족한 거는 고쳐나가고 보충해 나가고 또 보충하여 달라고 간구하는 기도로 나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깊은 묵상을 통해서 우리의 디엔에이를 한번 확인해 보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